구제역이란 소, 돼지, 양, 염소, 사슴 등 발굽이 둘로 갈라진 동물에게 감염되는 질병으로 전염성이 강한 질병입니다. 구제역은 사람이 감염되기는 드물지만 사람, 차량, 기구 등에 바이러스가 묻어서 전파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피해를 입기 전 각 농가에서 구제역 백신을 100% 접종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외부인 차량 통제 등 차단 방역을 철저히 합니다. 구제역 발병 의심 농가는 즉시 119로 신고합니다. 조류 인플루엔자란 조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감염 때문에 발생하는 조류의 급성 전염병으로 닭, 칠면조, 오리 등 가금류에서 피해가 심하게 나타납니다. 조류 인플루엔자의 인체 감염 시 38도 이상의 고열과 기침, 호흡곤란 등 호흡기 계통 이상 증세가 발생합니다. 조류 인플루엔자의 인체 감염을 예방하려면 닭이나 오리고기는 익혀 먹고 달걀 껍데기에 입을 대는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 국내 철새 도래지를 여행할 때는 철새의 분변이 신발에 묻지 않도록 유의하며 탐방로 등에 설치된 발판 소독조를 통과해야 합니다. 해외여행 시에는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 지역 여행을 자제하고 해당 지역을 방문하더라도 가금 농장에는 가지 않도록 합니다.
시시때때 안전 맞춤.